나성님,
어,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뭐 방금 나성님 부르시는데 뭐 롤 한 판 끝내고 뭔가 되게 잘못한 것 같아요.
바로 그 피드백 드려야 될 것 같고 막.
<laughs> 갑자기 왜 피에스님이냐고 물으시면은 오늘 광고 방송은 피에스님과 함께 진행합니다. 이번에 백야극광 새로 업데이트 됐습니다. 어, 업데이트 됐는데 여름이라고 이제 좀 대규모 업데이트가 됐어요. 해신제! 네, 백야극광의 해신제가 업데이트 됐습니다. 여름 특별 이벤트.
久しぶりの。
어, 어쨌든 다시 한번 저기 에이전시 분들 그리고 저희 광고 이제 자주 주시는 저희 백야극광 쪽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삼 차 광고라니 감격이야. 오늘은 혼자 진행한 게 아니라 같이 진행합니다.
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제가 게임사 입장에서는 가장 바람직한 케이스거든요. 나성님의 광고 방송을 보고 어? 저거 뭐지? 해볼까 하다가 발을 들여서 지금 찍먹을 넘어서 푹 담가서 지금 먹고 있는 그, 그런 뉴비 중에 한 명입니다.
사실 이게 백야극광이 이제 오픈 이후로 거대하게 업데이트가 된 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좀 정리해드리는 느낌으로 어떤 걸 주로 해야 되는지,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고요. 피티 같은 것도 살짝 만들었어요. 살짝. 예전에 저희 광고 방송할 때 해버려가지고 <laughs>
<laughs> 그것도 봤습니다.
이번엔 진짜 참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일정도 업데이트 되는 날 바로 해야겠다 해가지고 엄청 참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이제 정리해 가봅시다. 이번에 업데이트 된 거 여름 테마 이벤트 해신제. 이거 잠깐만, 순서가 잘못됐는데? 영상부터 영상부터 영상이 어디 갔지? 영 잠깐만요. 영상 <laughs> 잠깐만.
夏、ホテルフルートプラチナから届いた匿名の招待状。ルシェルド・アンジュで豊穣を願う古の祭典、潮石祭。
太陽が眩しい。
와, 수영복 수영복.
おお、これ面白い。マジ綺麗じゃない？燃えろも。
야, 그거 엄청 길게 하네. 한 달 넘게 하네. 보시는 대로 이제 길게 하는 큰 이벤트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예전에 막 그런 불만 좀 있으셨잖아. 아니 뭐 가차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재화들 루만버 되게 적게 준다 막 그러는데 장난 아니에요. 좀 많이 뿌려요. 어, 생각보다 엄청 많이 줘요. 엄청 많이 주고. 야, 근데 이거 몰랐는데 그거 있더라? 오에스티 저 요루시카랑 같이 작업했더라고. <laughs> 어, 나 여기서 우선 백야극광 좀 더 오래 하기로 생각했어.
最初からも。
그래서 업데이트를 통해서 초대장이 왔어요, 저희한테. 친애하는 김나성님과 프로관전러 피에스님께 한여름의 무더위와 함께 백야극광 해신제의 시작을 알려드립니다.
여기에 제 이름도 딱 들어갈 줄은 몰랐었는데 딱 들어가지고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정말.
음. 저도 뭐 이런 걸 태어나서 처음 받아보기 때문에 그,
<laughs> 근데 되게 좀 고급스럽게 디자인을 잘했어요, 이거.
음. 네.
아, 쿠폰 여기 하나 더 있다. 이거 티아이알 호텔 이것도 여러분들 쓰시라고 저희 느낌표 저희 쿠폰 하시면은 나오게 해놨어요. 그 진짜 뭐부터 봐야 될까? 너무 많어.
일단은 저기 그 저기 커다랗게 적혀있는 해신제부터 눌러보죠.
음. 와, 뭐야, 잠깐만, 나 처음 눌러봐. 즉 생각보다 이제 라이브 투디가 좀 여름이라 그런지 좀 화끈하네요. 출석 보상이 있으니까 로그인도 하고. 야, 이거 다 한글로 적어 하셨네. 음. 미리 정보를 다 말씀드리면은 이게 모든 스테이지 다 완료하고 컨텐츠 다 완료하면은 아마 루맘버가 한 삼천, 삼천오십 개 정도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특별 소집 스타마커 그 노란색 이제 그 한정 뽑기 그거 두 개. 삼천오십이면 십 연차, 십 연차하고도 오십이면 저거 프리즘도 채워 먹을 수 있다. Good.
소개를 막 절차에 맞춰 소개하는 것보다 일단은 우리 입장에서는 뭘 돌아야 되느냐, 뭐 이걸로 뭘 해먹을 수 있느냐, 이거 정리하는 게 오늘 포인트잖아요.
음, 그렇죠.
중요한 거는 저 팽그그, 네, 저 선라이즈 부티크 들어가면은 저 팽그그를 써서 저 오성 캐릭 보나시에 바꿔 먹을 수가 있고, 가구랑 이제 뭐 각종 강화 재료들 그런 걸 바꿔 먹을 수가 있어요.
선라이즈 부티크.
우리 평소에 돌던 그 자원 정비나 뭐 스토리 밀 때 그런 거를 돌아도 팽그그가 나옵니다.
제가 남은 게 이제 나이티움으로 바뀌거든요. 이게 아마 일 대 십오로 바뀔 거야. 나중에 이번에도 아마 똑같을 겁니다. 어, 일 대 십오로 변경될 텐데 그러고 나니까 뭐 오백만인가 꽤 많이 들어왔더라고. <laughs> 패스 시스템.
이제 퀘스트를 깨면 그거에 맞춰서 게이지가 올라가고 레벨이 올라가고, 이 패스도 코스튬을 지금 두 개를 포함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구매를 안 하면은 이제 우라이아 코스튬을 어, 디럭스를 구매해 놓으면은 바이스 컬렉션 코스튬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보통 맞아. 패스에도 이제 시간이 부족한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레벨을 살 수 있게 해놓거든. 그러니까 막 회사원분인데 게임 많이 못한다 그러면은 루맘버 같은 걸로 이제 이 진행도를 살 수 있는 거지. 말 나온 김에 한번 좀 사볼까요? <laughs> 어, 엘리트, 디럭스.
그러죠.
제가 알기로는 이거를 엘리트를 샀다가 디럭스를 이제 살 수도 있는데 디럭스를 한 번에 사면은 이제 할인된 걸로 알아요. 그래서 천 원 아마 절약될 겁니다. 이거 샀다가 나중에 고민하시고 이걸 사시면 천 원을 더 쓰시게 되는데 뭐 그쯤은 뭐 상관없지 않을까 싶어요. 간만에 바로 즉시구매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이거지. 빠른 수령을 한번 누르면은
요거에 또 쾌감 느끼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죠. 아, 이제 이 이벤트들은 아직 개방이 되지 않아서 오늘은 이제 못 다룰 것 같네요. 그래서 잠깐만, 얘, 얘나 좀 살펴보자. 새로 나오네.
표정이 난 아무것도 모르는데 뭔가 되게 좀 광기가 좀 <laughs> 묻어있는 것 같은 표정이기도 해요.
좀 씹덕 쪽 용어로 말하면 약간 그 얀데레 <laughs> 약간 동공이 여기서 좀 사라지면 정말 얀데레 느낌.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아직 못 써봤지만 이게 성능이 좀 어떨까요?
체험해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음? 어딨죠?
네, 그 여름의 여정 누르시고 첫인사를 누르시면 보나시 체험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아 있네. 그럼 자연스럽게 얘네 한 번씩 쭉 해볼까요?
방향을 네 개를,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합니다. 그 한 칸짜리 애들이 한 칸씩 움직여요, 그 방향.
さ あ神 の下僕よ。
어, 그러네.
그래서 만약에 내 경로를 막고 있다거나 타일 옆에 갖다 놓고 싶다거나 할 때 저런 걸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음.
さあ、神の下僕よ。
이렇게 해서
楽勝の完成です。
오, 한 번 더 밀어서 이게 바로 마무리할 수 있구나.
雷の 導き。下僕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우선 다른 캐릭터 한번 살짝 살펴볼까요? 베릴부터?
일단 눌러보시면 일단 쾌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間もなく 登場。
음.
テリトリー。
뭐야 뭐야. <laughs>
모든 적에게 데미지를 주고요.
큰일 났네.
어!
뽑아야겠는걸?
일단 공격 범위는 이 정도이고 공격을 다 하고 나면 이렇게 적이 바닥에 깔립니다.
어, 뭐야? 아, 저기.
그래서 저거를 이제 적이 밟으면 방어를 무시해서 사십 퍼센트씩 피해를 준다.
음.
깨시 갓겜이다. 뭐 이런 건데.
음. 막 익숙하지는 않네요. 좀 이런 캐릭이 거의 처음 나온 거다 보니까.
예.
그리 예.
그래서 사실 이제 처음 나왔을 때 남캐가 난 하나 나왔네. 걸러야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플레르 성능이 또 괜찮더라고요.
음. 이 게임 들어오니까 좀 하찮게 생겼거든요? 근데 보통 이런 캐릭들이 네. 아, 찍을 수가 있구나, 내가.
네, 고립된 애들은 내가 이제 공격하기가 힘드니까 쟤를 딱 찍어놓고 다른 애 잡으면 쟤도 알아서 잡히게끔 약간 요런 걸 유도하는 것 같고요.
음.
음, 스나이퍼의 단점을 조금 보완해주는.
거리 제한 상관없이 무조건 들어가는 거구나.
네, 그렇죠. 그리고 저게 지금 성능 캐냐라고 평가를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쿨 타임이 되게 짧아요.
어, 그러네. 자, 네.
그러니까 두 턴마다 한 번씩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데미지 관련 각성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따가 나성님이 한번 풀각을.
음. 네? 자, 뭐부터 뽑아볼까요?
저라면 일단 베릴부터. <laughs>
근데 또 이렇게 각 잡고 뽑으면 잘 안 나오더라고. 어. 그래서 이 루맘버 쓸 때부터 조금 이게 달라지더라고요. 네.
그럼요, 그럼요.
루맘버부터 이런 루맘버가 소모되는 순간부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이거 봐. 이거 봐.
루맘버부터 이제 소모해줘야 나온다 이 말이야. 야, 왔다. 아!
어, 어, 이거 좀 배가 아픈데?
私はベリエ。
이렇게 빨리 나오기는.
怖がらなくても大丈夫よ。
제가 또 누굽니까?
この血染めのあなたを傷つけたりしない。
가차의 신 김나성 아니겠습니까? 개노잼? 저희 광고 방송입니다. 여러분들 신사적으로 좀 젠틀하게 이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뭐 정말 정중하게 재미없다고 말하네 이 사람들이.
일단 넘어가죠.
<laughs> 자, 그러면은 한번 플레를 뽑아보도록 합시다.
<laughs>
이것도 바로 나온 거 아니야? 어, 말씀이 없으시지?
네? 아, 잠깐 그 주술을 좀 외우고 있어가지고.
아, 네. 뭔 주술을 외우셨죠? 잠시만요.
<laughs>
아, 지체할 시간이 없어요. 빨리빨리 뽑아버려요.
아, 역경이 왔네. 이젠 나오겠죠.
그래서 무조건 나오지.
네, 이젠 나오겠죠.
어, 여기서 여기서 안 나올 수가 없어, 님들. 하나 뽑을 때마다 확률이 계속 이 점 오, 이 점 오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지? 스킵 한번 눌러주면 나왔네요. 어! 레디, 레디첼 렌치 소속이라서 바로 알아볼 수 있다.
어, 그래도 그 다른 애들이 나오는 확률도 있을 텐데.
하지만 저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게요.
Good. 하하. 아, 이런 식으로 우선 캐릭터 좀 뽑아봤고,
참고로 스킨은 라피스로 사야 됩니다.
결론은 충전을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럼요.
자, 그럼 하나씩 다 사보죠.
이걸 어, <clears throat>
코스튬 설명도 있네.
또 이 스킨 하니까 스킨 스토리가 또 따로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이건 또 못 참거든요, 이게.
아, 그렇지. 와, 이거 뭐야. 야, 움직이네? 아, 그래. 오호. 엘씨도 나 첫 불 속일 거야. 어. Good. 이게 좀 궁금해. <laughs> 궁금해서 사보긴 사봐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어우, 저, 저. <laughs> 야, 어디 갔냐?
이게 오, 오성 누르고 엘씨 이런 거 찾으면은,
어?
네, 그럼 이제 밑으로 내려서 이런 거 적용할 수 있거든요.
こ の感覚 は一
자꾸 그러면 이런 스킨을
엘씨
体何
메인으로
육성.
だ気 が す
둘 수밖에 없어.
아, 이거 좀 선 넘었네요.
るよ。これは。
じゃあちょっと離れてて。
Good.
이거 옆에 메뉴 치우는 기능 없나?
眼帯を外すから。
<laughs> 아, 그냥 오로리안, 오로리안 들어가서 봐야 되는군요.
있었나? 어. Good.
요 기능 좀 나중에 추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 여기선 볼 수 있네. 어.
간단하게 해가지고 밀어서.
야, 야, 확대, 확대도 되는데? 어메메! 현재까지 백야극광이 달려온 길, 그리고 앞으로 달려나갈 길에 대해서 저희 유저 입장에서, 게이머 입장에서 조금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왜냐면 피에스님 같은 이제 분석, 왕 분석가분 모시고 그냥 이제 여기서 뭐 광고방송 끝 이러기에는 좀 애매해가지고.
제 입장에서 먼저 좀 이야기를 드리자면, 적은 시간을 투자해서 그냥 길게 즐길 수 있는 컨텐츠나 이런 게임으로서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돌파할 때 들어가는 재화나 이런 건 좀 헤비해요. 그랬을 때 돌아오는 리턴도 꽤 커요. 예를 들면 선턴을 풀도라면 가능하게 한다거나, 그러면은 풀도를 했을 때 그거를 소비할 수 있는 컨텐츠가 있는가도 봐야 되는데 그것도 없거든요.
그죠, 그죠. 음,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성능 쫙 올리, 끌어올려가지고 성취감 느끼고 얘를 풀 곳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비경 탐색도 난이도가 낮은 편이에요.
그죠. 되게 평이하죠, 생각보다.
그렇게 치면 차라리 그런 주마다 더 갱신되는 그런 컨텐츠들이 그 난이도를 더 올려주거나, 그러니까 지금 막 보면 비경 가면은 회복소 이런 거 갈 생각을 안 하잖아요.
어. 음. 그렇죠, 사실.
유, 유물 선택에 대해서도 처음에만 고민을 했지 지금은 그냥 찍찍 누르잖아요.
네.
그런 것도 좀 풀만한 챌린지성의 창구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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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저의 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희
음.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 오랜 인장 퀘스트가 끝나고 나서 대부분 끝났을 때 뭔가 헤비한 거 하나 나올 것 같긴 해요, 개인적으로. 사실 근데 저는 지금도 좋긴 해요. 사실 뭐 비경이 조금 이제 약간 지루하다? 재료를 위해서 약간 어쩔 수 없이 도는 느낌. 처음에는 되게, 되게 참신했거든. 로그라이크다 해가지고 막 어 유물 짓고 막 고비도 있, 있을 것 같고 이랬는데, 사실 이제는 그냥 어 하나의 약간 긴 숙제처럼 돼버려가지고 저번 주는 나 비경도 안 돌았더라고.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쪽에 대한 뭔가 개선안이 조금은 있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어제 이제 어, 피에스님하고 얘기하다 보면서 나왔던 거거든요. 어. 뭐 그렇다고 완전 이제 이것이 문제다라기보다는 약간 아쉽다 정도지.
네, 그렇죠.
어.
지금 시기상으로는 아직 우리가 막 덱을 또 갖추고 새로 들어오신 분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난이도를 낮춰놓은 거는 오케이. 근데 나중에는 그런 방향으로도 좀 고민이 돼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음, 음. 자, 오늘 이벤트 이제 뭐 정리합니다. 어, 해신제, 해신제가 이제 추가됐고 여러 가지 이벤트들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께 많은 이제 자원이나 뭐 그런 것들을 준다 정도. 그리고 편의성 기능 솔람버, 솔람버도 이제 갈아가지고 저기 뭐 트윙클잼이나 스타잼 이런 것도 얻을 수 있고, 주관적인 결론 내보자면은 혜자 이벤트다. 어, <laughs> 혜자 이벤트고, 그리고 아까 그 솔람버나 루만버 많이 주는 것들, 이제까지 불만이 있었던 것들, 그 가차도 이중 픽업이어서 막 불만이 계셨던 분들이 많았잖아요. 어, 그래서 유저들과 소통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사례가 아닌가 생각돼요. 어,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이제 그 이번 이벤트가 되게 막 뭔가 많은 것 같고 그렇지만 사실 우리가 원래 하던 것들 있잖아요.
음. 음.
자연스럽게 다 따라오는 재화들이어서 그래서 그렇게 복잡하진 또 않아요. 메인 스토리 새로 나온 거 보고 새로운 일로 나온 거 보고 신캐 필요하면 뽑고 나름 만약 복귀 타이밍이나 아니면 새로 시작할 타이밍 잡는다면 지금 타이밍이 제일 낫지 않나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어, 맞아요. 모두를 만족한 이벤트 같아요. 계속 기존에 하던 사람들도 어, 빠방한 보상, 그리고 신규 하는 사람들도 이 보상 다 얻을 수 있고, 접었다가 이제 다시 하시는 분들도 스킨 보고 이제 눈 돌아가셔서 충분히 하실 수 있거든. 어, 정도로 마무리합시다. 뭐, 네, 피에스님도
저도 이런 흔치 않은 기회에 어, 너무 재미있게 또 두 시간 보냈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굿.